영원한 행복을 찾는 방법은 오직 하나다. 바로 당신의 진정한 모습을 찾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켈리스 여러분. 생각 파워를 전달드리는 웰씽킹 책방의 오디오북 코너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행복을 얼마나 자주 많이 느끼셨나요? 행복을 느끼기에는 지금 부족한 게 너무 많고 아직 이루어야 할 것도 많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행복하세요? 라고 물으면 대부분 이렇게 대답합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행복해지기 위해 노력합니다. 왜 우리는 지금 당장 행복할 수 있다고 믿지 못할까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행복 또한 선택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내가 마음먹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행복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오늘 내가 행복하기로 선택했다면 오늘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행복의 울타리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설사 물건을 잃어버린다고 해도 불평불만을 하거나 그 상황에 매몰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어떻게 하면 물건을 찾을 수 있을지에 집중하며 내가 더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해나가죠. 하지만 행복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일이 일어나도 그것을 행운이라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누군가가 내게 좋은 기회를 줘도 그것이 기회인지 알아차리기도 어렵습니다. 내가 행복이란 울타리 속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나는 돈도 없고 시간도 부족해서 지금 당장 행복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한계를 씌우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나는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 불행하고 고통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행복하면서도 얼마든지 내 꿈을 이룰 수 있다고 믿으며 하루하루 내 행복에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 위대한 시크릿은 지금 당장 행복할 수 있는 비법을 전하고 있습니다. 켈리가 성공하기까지 60번 이상 읽었던 시크릿을 기억하시나요? 위대한 시크릿은 시크릿 이후 15년 만에 나온 후속작입니다. 저자인 론다 번은 시크릿 출간 이후 남부럽지 않은 인생을 살았으나 알 수 없는 불안과 우울함에 빠졌다고 합니다. 딸의 건강까지 악화되자 완전히 무너져 버렸다고 하는데요.
그때부터 자기 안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고 스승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으며 위대한 비법을 얻었다고 합니다. 론다번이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그 위대한 시크릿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알아차림입니다. 알아차림이란 쉽게 말하면 내가 현재 여기에 존재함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행복을 외부에서 찾는 게 아니라 내가 곧 행복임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내가 곧 알아차림이자 완전함 그 자체임을 아는 것입니다. 시크릿이 운과 부를 끌어당기는 마음의 힘을 이야기했다면 위대한 시크릿에서는 성공과 부를 넘어서서 온전한 나로 사는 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크릿보다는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책에서는 일상에서 알아차림을 쉽게 실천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이 오디오북을 매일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100일 동안 정기적으로 반복해서 듣고 씹어 먹어버리세요. 알아차림을 통해 나를 괴롭히는 생각에서 벗어나 지금부터 영원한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감정이 아니다. 당신의 성격은 끊임없이 변한다. 그런데 성격이 곧 당신이라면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 화가 난 사람인가? 다정한 사람인가? 불만이 많은 사람인가? 짜증이 난 사람인가? 아니면 친절한 사람인가? 그 전부가 당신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당신은 그 전부가 될 수 없다. 만약 그렇다면 화가 난 사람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지 않은가? 화난 사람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을 것이다. 불만이 많은 사람이 진짜 당신이라면 그 사람이 사라질 때 당신의 일부도 그와 함께 사라질 것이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지 않은가? 당신은 화가 난 사람이 있기 전에도 그 자리에 있었고 화가 난 사람이 사라진 후에도 그 자리에 있다. 당신은 불만 많은 사람이 나타나기도 전에도 여기 있었고 그가 사라진 후에도 여기 있다. 그러므로 변화하는 기분이나 성격은 분명 당신이 아니다. 당신은 몸을 경험하고 마음을 경험하며 인간임을 경험하고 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일부도 아니며 궁극적으로 당신도 아니다. 그 모든 경험이 끝나도 당신은 끝나지 않는다.
영원한 것은 알아차림일 뿐이다. 마음은 생각할 때만 나타나고 생각이 끝나면 사라진다. 하지만 알아차림은 결코 나타나지도 사라지지도 않는다. 알아차림은 당신이 자고 있을 때조차 현존한다. 잠이 들면 알아차림이 사라지고 깨어나면 다시 돌아온다고 느끼겠지만 우리는 아주 잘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말한다. 아기처럼 정말 잘 잤어. 아기처럼 잘 잤다는 사실은 어떻게 아는가? 당신이 자는 동안에도 알아차림이 현존하며 이를 알아차리고 있었던 것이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당신에게 해보라. 나는 알아차리고 있는가? 그 즉시 알아차림을 인지할 수 있다. 알아차림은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다. 언제나 존재한다. 당신이 집중의 대상을 생각에서 알아차림으로 옮겨 의식적으로 깨어있는 상태가 된 것뿐이다. 알아차림을 제외한 모든 것은 결국 끝나거나 죽는다. 이 세상의 모든 물질은 하나도 예외 없이 왔다가 가고 나타났다가 사라진다. 지구상의 모든 것, 육체와 도시, 국가와 대양은 생겼다가 결국 사라진다. 잠시 생각해보면 영원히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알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은 일시적이며 심지어 이 지구 자체도 태양과 태양계도 우주도 마찬가지다. 영원한 곳은 오직 알아차림 그 한 가지뿐이다. 당신이라는 그 알아차림만이 영원하다. 알아차림 훈련 1단계. 나는 알아차리고 있는가? 자문하라. 알아차림 훈련은 내가 의식적으로 알아차림의 상태로 머무르기 위해 계속 사용하는 방법이다. 이 훈련은 알아차림 상태가 되기 위한 것이 아니다. 당신 자체가 이미 알아차림이기 때문이다. 1단계. 나는 알아차리고 있는가? 자문하라. 마음으로 대답하려고 하지 마라. 당신은 당신이 알아차림을 경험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 질문을 할 때마다 당신은 생각과 마음에서 벗어나 알아차림을 의식할 수 있게 된다. 나는 알아차리고 있는가 라고 자문하는 즉시 알아차림이 현존한다. 마음이 곧바로 생각을 가지고 따라올 수 있다. 그럴 때는 그저 한 번 더 스스로에게 물어라. 그 질문을 자주 할수록 알아차림의 상태에 오래 머무를 수 있을 것이고 그럴수록 생각과 마음은 고요해질 것이다.
알아차림 훈련 2단계. 알아차림에 주목하라. 1단계 훈련을 통해 비교적 짧은 시간에 자연스럽게 알아차림을 인식하는 수준에 도달할 것이다. 그리고 나는 알아차리고 있는가? 라고 더 이상 물을 필요가 없어질 것이다. 알아차림에 대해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 알아차림이 전면에 나서고 마음은 배경으로 물러날 것이기 때문이다. 마음이 알아차림을 가로막고 있다고 느끼면 혹은 알아차림을 놓쳤거나 되찾을 수 없다고 느낀다면 자문하라. 알아차림을 놓쳤다고 알아차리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바로 알아차림이다. 이를 통해 다시 알아차림을 알아차릴 수 있다. 아직 알아차림을 경험하지 못한 것 같다면 이렇게 자문하라. 내가 알아차림을 경험하지 못했다고 알아차리는 것은 무엇인가? 이를 알아차리는 것도 바로 알아차림이다. 이제 당신은 알아차림을 알아차린 것이다. 알아차림 훈련 3단계. 알아차림에 머물라. 알아차림에 머무는 것은 무엇에 집중하느냐의 문제이다. 내 스승이 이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주었다. 마음은 카메라 렌즈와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한다. 마음에는 자동 줌 기능이 있어서 우리가 줌 렌즈로 대상을 자세히 클로즈업 하듯 대상의 자세한 부분에까지 집중한다. 마음은 대체로 줌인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의 대상에 초점을 맞추어 바라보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한 편협하고 왜곡된 시선으로 이루어진다. 하지만 넓은 공간에서 사진을 찍을 때는 렌즈를 최대한 여러 각각으로 사진을 찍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초점의 대상을 넓혀 자세한 부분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을 때 알아차림의 모습을 드러낸다. 이것이 바로 알아차림의 상태로 머물며 세상 만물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다. 이를 훈련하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주변에서 가까이 초점을 맞추어 볼 수 있는 대상을 찾고 오직 그것에만 집중해 보아라. 원한다면 손을 사용해도 좋다. 이제 시선을 넓혀 특정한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주변에 최대한 많은 것을 인식하려고 노력해 보라.
몸이 즉각적으로 이완되는 것, 휴식이 찾아드는 감각을 느껴보라. 마음이 집중을 유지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었다. 그렇기에 집중의 대상을 최대한 넓히면 마음은 배경으로 사라지고 알아차림이 전면으로 나서게 된다. 알아차림에는 어떤 노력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안도감을 느낄 것이다. 알아차림은 초점을 맞추지 않아도 모든 것을 보고한다. 부정적인 감정을 끝내는 법. 부정적인 감정에 저항하거나 이를 표현하거나 어떤 방식으로든 판단하지 말고 그저 감정일 뿐임을 인정하고 알아차려라. 그 감정을 바꾸려고 노력하지 말라. 그 감정을 없애버리고 싶다는 마음을 버릴 때, 그 감정에 저항하기를 멈출 때 에너지가 발산되고 감정도 사라질 것이다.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을 밀어내면 없앨 수 있다고 자만하지만 그럴수록 그 감정을 계속 경험하게 될 뿐이다. 정신분석학자 칼 융이 말했듯이 저항하는 것은 지속될 뿐이다. 저항을 멈추면 아무리 강한 부정적인 감정이라도 신속히 몸에서 빠져나간다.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 저항을 멈추려면 그 감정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존재하게 내버려 둬야 한다. 그저 감정을 알아차리면 된다. 마음을 편히 먹고 긴장하지 말라. 긴장하는 것 자체가 곧 저항하기 때문이다. 역설적이게도 바꾸거나 없애려고 하지 않고 어떤 대처도 하지 않고 그저 존재하게 내버려 둘 때 감정은 알아서 해소된다. 우리가 해왔던 방법과 반대로 내버려 두면 감정이 에너지가 해소된다. 나를 해치는 것이 나를 축복한다. 몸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내보낸 후 당신이 느끼는 안도감은 강렬할 것이다. 부정적인 감정이 빠져나갈 때마다 몸은 가벼워지고 삶은 수월해지고 행복은 확장된다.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버리면 버릴수록 가속도가 붙어 점점 쉬워진다. 결국 어떤 부정적인 감정도 즉시 사라지는 지점에 도달한다. 감정은 당신이 알아차리는 순간 곧바로 사라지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알아차림의 무한한 힘이다.
모든 부정적인 감정은 당신의 진정한 모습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존재한다. 부정적인 감정은 당신이 거짓 이야기를 믿고 있음을 알려주고, 그래서 당신이 그 감정을 환영해 당신의 본성인 위대한 알아차림의 상태로 살 수 있게 해준다. 파악하려고 모든 방법을 다 썼던 그 부정적인 감정이 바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준다는 사실이 역설적이지 않은가? 부정적인 감정을 그 감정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라. 나의 스승이 말씀하셨듯이 부정적인 감정은 당신이 그 감정에서 자유로워질 준비가 되어 있을 때에 생겨난다. 감정을 바꾸거나 없애려고 노력하지 말고 환영하라. 당신은 무한한 존재이며 환영하기가 당신의 본성이기 때문이다. 어떤 감정에서건 영원히 자유로워질 때까지 모든 부정적인 감정을 환영하라. 오늘 소개해드린 위대한 시크릿 오디오북은 어떠셨나요? 우리는 자꾸만 잘못된 믿음, 내 생각, 감정, 몸을 나 자신과 동일시하며 불안해하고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다 나 자신이 아닙니다. 나는 감정이 아니며 나는 곧 행복이자 알아차림 그 자체입니다. 책에서는 부정적인 감정을 끝내기 위해 이런 질문을 던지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곧 감정인가? 아니면 그 감정을 알아차리는 주체인가? 부정적인 감정을 나와 동일시하는 것을 당장 끊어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행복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이 오디오북을 들으시면서 행복은 내 안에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셨나요? 성공, 행복, 해답을 찾아 자꾸만 밖으로 눈을 돌리지 말고 나의 내면을 살피세요. 그것이 바로 위대한 시크릿입니다. 자신에게 깊게 와닿은 알아차림 방법이 있다면 오늘부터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알아차림 방법을 댓글창에 공유해 주세요. 저는 새로운 오디오북으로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듣기만 해도 자기개발되는 웰씽킹 책방 코너가 좋으셨다면 구독, 알림을 설정하셔서 제일 먼저 실시간으로 받아보세요. 좋아요를 누르는 센스 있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